오늘은 평영 스타트 할 때 가장 실수가 많은 물속 동작을 보완 발전하였습니다. 일 조 출발! 자, 일 번 회원님은 물속에서 완벽히 해냈습니다. 이 번 회원님은 올라오는 과정에서 접영킥을 한 번 더 했네요. 이 조 스탠바이 출발했습니다. 자, A 회원님 초반 dolphin킥 시원합니다. B 회원님 평영킥 차면서 거의 동시에 팔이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도 실격은 없습니다. 삼 조 출발했습니다. A 회원님 물속 자세 완벽합니다. 자, B 회원님 올라오는 과정에서 팔을 두 번 당겼네요. 이것은 실격입니다. 아, 이 물안경이 벗겨져서 당황해서 그런가 봅니다. 자, 사 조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자, 이번에 에이비 회원님 물속 팔 한 번 당기기, 평영킥, 팔을 당기면서 머리 올라오기까지 완벽합니다. 오 조 출발했습니다. 자, B 회원님 물속 당기기 전에 미리 올라왔네요. 손해보는 장사이긴 하지만 실격은 아닙니다. 육 조 출발했습니다. 자, 여기서 A 회원님은 접영킥 두 방으로 잘못된 자세, 오히려 일찍 나온 B 회원님이 실격을 면했습니다. 손해는 봤죠. 칠 조 출발했습니다. 자, A 회원님 좋습니다. B 회원님은 물속 평영킥만 두 번 찰 뻔했으나 머리가 올라와서 실격은 면한 장면입니다. 하지만 좋은 자세는 아니죠. 팔 조 출발했습니다. 자, A 회원님은 물속 팔 두 번, 평영킥 두 번을 하여 실격. B 회원님은 완벽한 자세는 아니지만 실격은 아닙니다. 구 조 출발했습니다. 자, A 회원님 접영킥 한 방, 그 다음 물속 팔을 당겨야지만 평영킥을 차고 올라오는 모습, 소극적 대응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실격은 아니고요. 십 조 출발했습니다. 자, A 회원님 팔 당기면서 웨이브 한 방, 아, 좋습니다. B 회원님은 접영킥이 생략된 것이 좀 아쉽네요. 하지만 두 분 다 실격은 아니고요. 십일 조 출발했습니다. 자, B 회원님 평영입니다. 이거 접영 아니고요. A 회원님, 자, 물속에서 팔을 두 번 당겼습니다. 자, 두 분 다 아쉽습니다. 자, 십이 조 출발했습니다. 자, A, B 회원님 둘 다 실격은 아니지만 B 회원님은 물속에서 당기는 자세가 아니라 올라오는 자세를 만들어서 비효율적 자세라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조 출발했습니다. 자, B 회원님은 무난하게 소화. 자, A 회원님 이거 자명 아닙니다. 올라오셔야죠. 끝까지 갈 기세입니다. 자, 십사 조 출발했습니다. 자, 이번에 A, B 회원님 자세 모두 좋습니다. 팔 한 방, 다리 한 방. 자, 팔 당기면서 올라오는 모습까지 좋습니다. 자, 십오 조 출발했습니다. 자, B 회원님 무난하게 성공. 자, A 회원님 물속 평영 이거 여러 번 차는 게 이 스타일인가 봅니다. 아주 끝까지 깔. 아, 이제 나왔네요. <laughs> 자, 십육 조 출발했습니다. 자, A 회원님 물속에서 접영킥 두 방 날려서 탈락! B 회원님은 자세 좋습니다. 십칠 조 출발했습니다. 마지막. 자, A 회원님 자세는 안정적. B 회원님 팔 당기는 과정에서 하체가 쑥 하고 올라오면 안 되겠죠. 하지만 실격은 아닙니다. 지난 시간 평영 전력 질주를 통해 출발 스타트에서 가장 실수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문제점을 계기로 접영, 배영, 자유형은 제껴두고 어떻게 하면 평영 스타트에서 실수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우선 평영을 시작할 때 물속에서 해야 할 교과서적 자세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 시범을 보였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실수가 많이 나오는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결론을 도출하자면 세 가지. 첫 번째, 스타트 이후 물속에서 기다리기. 전력 질주라는 말만 듣고 무조건 빨리 올라오면 손해입니다. 스타트 이후 유선형 자세를 만들어 기다려주는 습관이 필요하죠. 둘, 자, 접영킥 한 번, 물속 당기기 한 번, 평영킥 한 번, 그 다음에 올라오는 팔 당기기. 이 순서대로 하면 가장 이상적. 하지만 접영킥을 두 번 찰 것 같다. 그러면 처음에는 접영킥을 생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우선 시도해보고 실격에서 벗어난다면 최대 효율적 자세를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기본에 충실. 물속에서는 다 잘했다. 하지만 이 레이스 도중에 접영킥이 나오면 망합니다. 수영에서 요구하는 룰을 따라야 상급반 체면이 상승하는데 이 평영 도중에 접영이 하고 싶어도 참아야 하는 인내심이 발휘돼야 됩니다. 제자리에서 충분히 연습한 결과 삼십사 명 중에서 실격은 단 일곱 명! 실격은 이십 퍼센트, 합격률 팔십 퍼센트. 결국 연습을 하니 일취월장 성공률이 올라가네요. 우리는 수영을 하면서 단순히 몇 바퀴를 돌 수 있느냐 중점을 많이 뒀지만 정확한 규칙과 기록에 대한 부분을 소홀히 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번 전력 질주를 통해 많은 문제점이 노출되었지만 오히려 모르는 것을 알게 되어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성장을 위해 더 다양한 상황에서 문제점이 발견되기를 기원합니다. 그 문제점이 여러분들의 성장, 밑거름이 될 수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더 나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